봅시다.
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 영예의 목숨을 버린
먹어. 아! 너 먹지? 아, 근데 이거, 아, 이거 둘 중 한 명만 풀 써도 잡는 건데 괜히 둘 다 풀 썼네? 아쉽네.
타협하지 않는다.
와우, 시원하다.
내가 제일 아끼는 칼이다.
아, 이거 이속 차이 안 났으면 잡았겠다. 시해물이라서 안 따라가지네.
영예의 목숨을 버린 멍청한
그렇게 계속 오시니까 저 오히려 렙차가 제가 역으로 나요. 제가 오히려 레벨이 밀리는데요, 훨씬.
놈들의 뒤를 내가
이거 선점만 때려 박으면 무조건 잡겠지. 그리고 궁으로 안 보여주기만 해도? 아니, 이게 음파가 내가 맞아! 아! 이게 음파가 내가 맞아?
나와 마주치지 마.
야, 근데 나 이러면 신발 엄청 빨리 나오겠다. 달달한데 게임 상황. 미드는 경험 차이 나던 거 이거 다 받으면 좀 줄 것 같기도 하고.
영예의 목숨을 버린 멍청한 놈.
오, 자발 되게 빠르게 떴다. 신발도 깔끔하게 떴는데요. 타이밍 너무 좋은데. 미드도 4인갱 흘리면서 전령 깔끔하게 잘 챙겼고. 이러고 상대 조합이 CC기도 좀 있고 하니까 2코어 밤끝 가고 불클 갑시다.
마주치지 마.
응, 자발 떴어. 너 죽어야 돼. 정복자라서 선혈 갈 줄 알았지. 미안해, 자발이다. 죽어라. 우리 bottom 왜 싸워?
사람들은
이 즐거운 상황에. 들어가고 들어가. 내가 알아서 게임할게. 우리 팀 싸우지마. 캐리 내가 해.
들어가세요. 감전 아니어도 암살 됩니다. 정복자에도 이렇게 들어가세요. 보여줘 세트 2대1 보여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2대1은 안 되는 걸로. 각인데? 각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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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형 각인데? 가보자. 에코형 시원하게 가보자.
전장의 지배자.
그렇지, 시원하잖아. 나이스, 좋았다. 13분에 2코어 정복자 자발이라. 흉하가네 흉하게.
격하지 않는
왔구나, 죽으러 기다리고 있었어. 응, 자발이라 따라가.
전설의 출현.
진님 거기 있으면 위험해요.
전설의 출현.
어차피 중무도 좀 빠르게 올려야 돼서. 바론 친다고? 진짜로? 뭐야, 꽤 빠른데?
하지 않는
어, 뭐야.
적을 처치.
어, 리신 죽었다. 이러면 괜찮은데? 먹혀도 여기서 싸움 다 이기면 된다 그냥. 심지어 뺏었네. 응, 너 안 죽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얘 죽일 거야. 너 노플인 거 알아, 진아. 그냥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거 니가 왜 먹어? 그런 거 없어요. 나 못 참아.
빨리 끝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나 못 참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좋았다. 캐리.
내 칼이 씻으리라.
아, CS 2개 놓쳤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그렇지! 나 이거 큰일 날 뻔했다. 이거 2렙 계산 실수해서. 잡은 거 같기도.
사랑하는
아, 아깝네. 풀 차이 때문에 안 되네.
명예에 목숨을 버린 멍청한 놈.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후. 이번엔 내가 풀 차이로 이겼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시원하다, 시원해.
이놈들은
살짝 노티에 빨렸.
적을 처치.
아, 나 죽긴 했네. 주포 있었으면. 앞에 억지로 물긴 했는데 이러면 다 잡. 네, 제리는 챔피언 진짜 지 멋대로 만들어놨네, 라이엇이. 이게 뭐냐 이거. 와우. 우리 제리 초시계까지 있네. 야무지네. 저 죽긴 하는 거야? 제리 쇼하네 그냥 뒤에서. 와, 막 쉴드도 훔쳐버리네? 기특한 거 봐라. 제리 억까하는데 억까가 안 통해. 징그럽다, 징그러워. 끝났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